오늘 평생 후회와 걱정만 하시며 살아오신 분들에게 쇼펜하우어가 전하는 위로의 말씀을 들어보시겠습니다. 평생 후회만 하시며 사셨습니까? 걱정은 환상입니다. 여러분, 지금 무엇이 걱정되십니까? 자녀 걱정, 건강 걱정, 돈 걱정. 내일이 두렵고 모레가 불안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합니다. 불행이 다가오기 전에 걱정부터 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미래의 불행은 불확실한 것이지만 현재의 행복은 확실한 것이기 때문이다. 생각해 보십시오. 평생 걱정했던 일들 중에서 실제로 일어난 일이 몇 개나 됩니까? 대부분은 일어나지도 않았습니다. 우리는 그림자와 싸우며 살아온 겁니다. 행복과 불행에 대한 상상은 가능하면 억제하는 것이 좋다. 상상력으로 쌓은 것은 단 한 번의 한숨으로 무너져 내릴 만큼 허망하기 때문이다. 쇼펜하우어의 말처럼 걱정은 대부분 환상입니다. 오늘 이 순간이 우리가 가진 전부입니다. 절제하고 인내하십시오. 우리 모두 행복하길 원하지만 원하는 만큼 모든 소망이 이루어질 수는 없다. 쇼펜하우어의 이 말이 슬프게 들리십니까? 아닙니다. 이것은 현실을 직시하는 지혜입니다. 젊은 시절 우리는 많은 것을 원했습니다. 더 큰 집, 더 좋은 차, 더 높은 지위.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그 모든 것이 꼭 필요했던 건 아니었습니다. 소망에는 절제를 두어야 하며 분노는 억제해야 한다. 절제와 인내, 이것을 생활의 원칙으로 지키지 않는다면 그나마 한 줌 있는 행복도 달아나 버리고 불행만 가득 남을 것이다. 나이가 들수록 절제와 인내의 가치를 알게 됩니다. 더 이상 모든 것을 가지려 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 가진 것으로 충분합니다. 당신은 당신 인생의 주인이지 고용된 인부가 아니라는 것을 명심하라. 쇼펜하우어의 이 말씀이 가슴에 와닿습니다. 평생 누군가의 명령을 따르며 살았습니다. 부모님의 기대, 회사의 요구, 가족의 필요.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은퇴 후의 삶은 비로소 내가 주인이 되는 시간입니다. 인생의 설계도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에 대한 사전 지식이 필요하다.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무엇이고 나에게 행복을 안겨주는 근본적인 조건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한다. 이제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 물어보십시오. 나는 무엇을 원하는가? 나는 무엇을 할 때 행복한가? 그 답을 찾는 것이 남은 인생의 설계도를 그리는 시작입니다.
행복을 추구하기보다는 불행에서 벗어나는 것이 삶의 목적이 되어야 한다. 쇼펜하우어의 이 말은 실용적입니다. 우리는 평생 행복을 쫓았습니다. 하지만 행복은 붙잡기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불행을 피하는 것은 우리 능력 안에 있습니다. 욕망에 대한 절제를 황금보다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은 가난이나 빈곤 때문에 추한 눈물을 흘리지 않는다. 젊었을 때는 몰랐습니다. 욕망을 채우는 것이 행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알게 됩니다. 욕망을 줄이는 것이 평화라는 것을. 더 많이 원할수록 더 불행해집니다. 적게 원할수록 더 자유로워집니다. 고통이 없고 일상의 권태가 없는 삶이야말로 가장 행복한 삶이다. 특별한 행복을 찾지 마십시오. 고통 없는 평온한 하루. 그것이 진짜 행복입니다. 특별한 삶, 특별한 세상은 없다. 각기 모양새가 다르긴 해도 결국 비슷하게 살다가 비슷하게 생을 마감한다. 이 말이 허무하게 들리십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위로가 됩니다. 남들은 다 잘 사는 것 같고 나만 뒤처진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 세상을 지배하는 세 가지 요소가 있으며 그것은 분별과 힘과 운이다. 나는 마지막 요소인 운을 최고로 보고 있다. 누구나 힘들게 삽니다. 누구나 노를 저으며 앞으로 나아갑니다. 때로는 역풍이 불어 뒤로 밀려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노를 놓을 수는 없습니다. 순풍이 불기를 기대하며 노 젓기를 포기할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당신만 힘든 게 아닙니다. 모두가 각자의 무게를 지고 살아갑니다. 우리 인생의 하루는 작은 일생이나 마찬가지다. 아침에 잠이 깨어 일어나는 것이 탄생이고 저녁 잠자리에 누울 때는 인생의 황혼기를 맞는 것이다. 쇼펜하우어의 이 비유가 아름답습니다. 매일 아침 우리는 다시 태어납니다. 매일 저녁 우리는 작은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러므로 하루하루가 소중합니다. 하루하루는 인생을 풍요롭게 만드는 자양분이 되어야 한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그 무엇으로도 보충할 수 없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한다. 오늘을 허투루 보내지 마십시오. 텔레비전만 보다 하루를 보낸다면 그것은 하루라는 작은 인생을 낭비하는 겁니다. 산책을 하십시오. 책을 읽으십시오. 오래된 친구에게 전화하십시오. 작은 일이라도 의미 있게 보낸 하루가 풍요로운 인생을 만듭니다. 지금 당신의 상태는 어떤가? 좋은 쪽인가 아니면 나쁜 쪽인가? 시간이 지나면 상황은 언제나 변하기 마련이다. 쇼펜하우어는 계속 말합니다.
행복할 때는 불행을, 우정이 깊으면 배신을, 맑은 날씨면 흐린 날씨를 생각하라. 그러면 항상 정신의 균형이 잡혀 삶에 끌려가거나 속지 않을 수 있다. 이 말씀이 냉정하게 들리십니까? 아닙니다. 이것은 지혜입니다. 좋을 때 겸손하고 나쁠 때 절망하지 않는 것. 그것이 삶의 균형입니다. 지금 힘드십니까? 괜찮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변합니다. 지금 좋으십니까? 감사하십시오. 하지만 영원하지는 않습니다. 모든 것은 흘러갑니다. 좋은 일도 나쁜 일도 감정을 억제할 수 있는 사람이야말로 진짜 현명한 사람이다. 쇼펜하우어는 이성의 힘을 강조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화를 내는 일이 줄어듭니다. 젊었을 때는 참지 못했습니다. 억울하면 소리쳤고 화나면 물건을 던졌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그런 행동이 아무것도 해결하지 못한다는 것을. 신중하지 못한 행동들은 나중에 분명히 불리하게 작용해 손해를 보게 된다. 감정대로 행동하면 나중에 후회합니다. 한 박자 쉬십시오. 심호흡을 하십시오. 그리고 생각하십시오. 이것이 정말 중요한 일인가? 일 년 후에도 이것을 기억할까? 대부분은 그렇지 않습니다. 현명한 사람이 원하는 것은 더 많은 쾌락이 아니라 고통이 없는 상태이다. 쇼펜하우어의 이 말이 와닿습니다. 젊었을 때는 즐거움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고통이 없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알게 됩니다. 안타깝게도 우리는 고통을 극복하려는 방법을 배우려고 하지 않는다. 고통의 순간을 통해 무엇인가를 배우기보다는 고통 속에 빠진 채 그곳에서 허우적거리기만 한다. 맞는 말입니다. 우리는 고통을 겪을 때 그 속에서 배우지 못합니다. 그냥 힘들어하고 원망하고 포기합니다. 하지만 고통도 선생님입니다. 병을 앓으면서 건강의 소중함을 배웁니다. 외로움을 겪으면서 사람의 고마움을 배웁니다. 가난을 겪으면서 절제의 지혜를 배웁니다. 패배가 따르는 고통을 자발적으로 겪어보라. 사람의 인품은 그렇게 형성되는 것이다. 고통이 우리를 성숙하게 만듭니다. 인간은 끊임없이 싸운다. 태어나면서부터 자신과 싸우고 나이를 먹어서는 다른 사람들과 싸우기도 한다. 쇼펜하우어의 말처럼 인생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인생을 싸움터라고 생각해야 하는 것은 슬픈 일이다.
그러나 그것이 인생의 진실이다. 받아들이십시오. 힘든 것이 정상입니다. 편한 것이 비정상입니다. 그러니 힘들다고 자책하지 마십시오. 당신만 힘든 게 아닙니다. 모두가 싸우며 살아갑니다. 인간은 혼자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한다. 어떤 상황에서든 결국 인간은 자기 자신에게 돌아갈 수밖에 없다. 쇼펜하우어의 이 말이 슬프게 들리십니까? 하지만 이것도 진실입니다. 배우자가 있어도 외롭습니다. 자녀가 있어도 외롭습니다. 친구가 있어도 외롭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도 내 마음속까지 들어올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받아들이면 오히려 평화가 옵니다. 외로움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게 됩니다. 나 자신과 친해지는 것. 그것이 노년의 과제입니다. 행복은 어딘가에 있는 것 같으면서도 어디에도 없다. 진정한 행복은 어떤 상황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무엇을 바라는가에 대한 문제이다. 쇼펜하우어는 명확히 말합니다. 쾌활한 성격을 가진 사람은 행복을 배달하는 집배원이 늘 들르기 때문이다. 행복은 밖에 있지 않습니다. 안에 있습니다. 복권에 당첨되어도 행복하지 않은 사람이 있고 가난해도 행복한 사람이 있습니다. 차이는 무엇입니까? 마음가짐입니다. 행복은 자기 자신에게 만족하는 사람에게만 존재하는 것이다. 나를 받아들이십시오. 있는 그대로의 나를. 그때 행복이 찾아옵니다. 인생이란 즐기는 것이 아니라 많은 고통을 극복하고 인내하는 것이다. 쇼펜하우어의 말이 엄격하게 들립니다. 하지만 계속 들어보십시오. 가장 행복한 사람은 정신적, 육체적으로 심한 고통을 모르고 일생을 사는 사람이지 기쁨이나 향락을 부여받은 사람이 아니다. 젊었을 때는 즐거움을 추구했습니다. 여행, 술, 파티, 쇼핑. 하지만 그 즐거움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공허함만 남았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향락을 쫓다가 자신의 일생을 망치지만 현명한 사람은 불행을 피한다. 나이가 들수록 단순함이 좋습니다. 아침 햇살, 따뜻한 차 한 잔, 조용한 산책. 이런 작은 것들이 진짜 행복입니다. 우리 모두 자신의 인생에 대해 엄청난 설계도를 그린다. 자신을 너무 과대평가해서 모두 이루려는 욕심 때문이다. 쇼펜하우어는 경고합니다.
이룰 수 없는 거창한 설계도보다는 이룰 수 있는 소박한 설계도가 낫다. 맞는 말입니다. 젊었을 때는 큰 꿈을 꿨습니다. 성공하겠다. 부자가 되겠다. 유명해지겠다. 하지만 대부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렇다고 실패한 인생입니까? 아닙니다. 소박한 꿈을 이루고 나서 한가한 시간을 즐겨라. 작은 목표를 세우십시오. 매일 삼십 분 걷기, 일주일에 책 한 권 읽기, 한 달에 한 번 친구 만나기. 이런 작은 것들을 이루는 것. 그것이 행복한 노년입니다. 희망은 마치 독수리의 눈빛처럼 닿을 수 없을 정도로 아득히 먼 곳만 바라보고 있어서는 안 된다. 진정한 희망이란 바로 나를 신뢰하는 것이다. 쇼펜하우어의 말씀입니다. 지금 내가 걸어가고 있는 이곳에 희망이 존재한다는 사실 말이다. 먼 미래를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에 집중하십시오. 재산이든 건강이든 친구든 애인이든 자신이 가지고 있는 하찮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잃어버렸다고 가정해보라. 그러면 그것을 가지고 있는 지금 자체가 더없이 행복할 수 있다. 지금 있는 것에 감사하십시오. 건강한 다리로 걸을 수 있다는 것, 눈으로 햇빛을 볼 수 있다는 것, 귀로 새소리를 들을 수 있다는 것. 이 모든 것이 기적입니다. 우리의 삶은 시계추와 비슷하다. 고뇌와 권태 사이를 끊임없이 반복하기 때문이다. 쇼펜하우어의 말처럼 우리는 흔들립니다. 평범한 사람들은 시간을 소비하는 데 마음을 쓰고 재능 있는 사람은 시간을 활용하는 일에 신경을 쓴다. 당신은 시간을 어떻게 쓰고 있습니까? 텔레비전 앞에서 소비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의미 있게 활용하고 있습니까? 시간은 다시 오지 않습니다. 오늘을 허비하지 마십시오. 권태에서 벗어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내면에 불을 쌓는 일이다. 풍요로운 정신은 모든 권태를 물리칠 수 있다. 쇼펜하우어의 이 조언이 중요합니다. 외로울 때 밖에서 자극을 찾지 마십시오. 안에서 풍요로움을 찾으십시오. 책을 읽고 생각하고 명상하십시오. 자신의 내면을 풍요롭게 만드십시오. 그러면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습니다. 십팔 부 사랑을 얻고 싶다면 사랑은 마냥 기다리는 과정에서 이루어지지 않는다. 주지 않으면 받을 수 없는 것이 사랑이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사랑하지도 않으면서 사랑받기를 바란다면 빨리 그 꿈에서 깨어나야 한다.
자녀에게 사랑받고 싶습니까? 먼저 사랑하십시오. 친구의 관심을 받고 싶습니까? 먼저 관심을 주십시오. 기다리지 마십시오. 먼저 손을 내미십시오. 그것이 사랑의 법칙입니다. 마무리 걱정 그만하고 지금을 사십시오. 지나간 일에 대한 후회와 미래에 대한 걱정 때문에 모처럼 맞이한 현재의 좋은 한때를 망치는 것은 어리석다. 쇼펜하우어의 마지막 가르침입니다. 오직 현재만이 소중한 가치를 가지는 것이다. 과거처럼 물러나서 미래처럼 환상도 가지지 말고 오로지 현재 있는 그대로의 눈으로 바라보아야 한다. 여러분, 어제는 지나갔습니다. 내일은 오지 않았습니다. 오늘만 있습니다. 걱정의 대부분은 환상에 불과하다. 지금 이 순간이 우리가 가진 모든 시간이며 어제를 후회하고 내일을 걱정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걱정 그만하십시오. 후회 그만하십시오. 지금 여기서 할 수 있는 일을 하십시오. 산책을 하든 책을 읽든 차를 마시든 작은 일이라도 좋습니다. 오늘을 살아내십시오. 그것이 쇼펜하우어가 전하는 인생의 지혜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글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